안녕하세요. 저는 기영상도 오빠의 영원한 팬. 오빠만 생각하면 볼이 빨개지는 수줍은 십구 세 미소녀 정주리예요. 슬프게도 저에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답니다. 태어날 때부터 몸이 많이 약했거든요. 좋아하는 사람과 강가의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커플 자전거를 타는 기분은 과연 어떨까요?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지 않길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이 사연이 오빠에게 닿도록. 그래서 저의 마지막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뭐야? 뭔데 뭔데? 대박! 내일이네?
이거 꿈 아니지? 리얼이지?
나도 안 믿기는데? 꼬집어줄까?
아니야. 꿈이면 안 깰 거야. 죽어도 안 깰 거야. 내일까지는.
근데 너 막 이상한 거 보냈다면서. 미소년애, 병약한 애, 완전 개뻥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기영상도 오빠 윙크 한 번이면 기절할 정도로 병약하지. 그리고 곧 볼 오빠 미소에 응, 깐다! 할 예정인데? 응?
대박. 안 맵냐?
응.
근데 준이 너 얼마 전에 우연히 기영상 오빠 만난 적 있다며?
아, 근데 오빠가 나 같은 일기 학생을 어떻게 기억해? 못해 못해.
어? 왜?
나 요즘, 요즘 왜 이렇게 엉덩이가 아프지? 아, 이거 아니야, 괜찮아. 엉덩이 통증쯤이야. 난 괜찮아. 여긴 온통 꽃밭이야.
아가씨, 정신 학생에 대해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정신, 이천 년생, 현재 나이 스물하나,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삼 킬로그램. 훌륭한 비주얼입니다.
좀 그렇지?
초등학생 시절 영재 테스트에서 최연소 만점을 받았는데 건방지게 손이 아닌 발로 풀었다는 이유로 수상에서 제외됐다고 합니다. 썬더대학교 공대 수석 입학으로 신입생 대표 인사를 맡았는데 당일날 연락 두절.
왜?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이소룡 추모 사십칠 주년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종점까지 갔다네요. 하, 이거 정신 나간 놈이네 이거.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소룡 추리닝만 입고 다니고요. 이렇듯 생긴 건 고퀄인데 하는 짓이 영 뭐해서 별명이 고퀄리티 쓰레기.
스탑! 아니 그런 거 말고 앨리스랑 보고 싶은 영화, 앨리스랑 데이트하고 싶은 장소 이런 건 없어?
죄송합니다. 거기까진. 제가 다시.
아 됐어. 내가 미행해서 직접 알아낼 거야.
아가씨, 불법 사찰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 또는.
불법 사찰한대? 미행한다고. 미행.
뭐야? 왜 여기 있지?
그냥 모델 아니고 누드 모델인 거 아시죠?
냉.
네.
취하기 어려운 포즈들도 좀 있을 거고요. 그래서 페이가 센 거고.
뭐라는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너도 누드 모델 알바 신청하러 온 거야?
뭐? 누드 모델?
응. 정신은 이소룡 탄생 팔십일 주년 추리닝을 사기 위해서, 나는 우리 내내 에프더블유 원피스를 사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는. 우린 합격했다는.
아니.
음! 음! 오늘 콩나물 무침 예술인데? 응? 간도 딱 맞고.
음, 난 좀 싱거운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에, 진짜 뭐해?
음, 이거야.
정주리, 매운 거 좀 작작 먹지. 너 그러다 탈나.
엄마, 나 고삼이야. 스트레스에 매운 게 짱이야.
어머니, 공부를 안 하는데 왜 스트레스를 받을까요? 의문이네요.
내일 대청소를 할까 하는데.
난 내일 지구가 멸망한데도 가야 될 곳 있어.
전 내일 사회생활하러 가요. 고액 알바. 고기 좀 사올게요.
누가 널 알바로 써.
세상에 모두 너의 생각과 기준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증거지.
뭐? 어. 나 금방 장실 다녀올 테니까 그 반찬 다 먹지 마. 어? 어?
응? 여보, 아들, 딸 둘 다 없는 황금 같은 토요일에 우리 둘이 나 좀 봐.
아...
주리야. 딸, 무슨 일 있어?
별일 아니야.
어떡하지 나? 두, 두, 알바. 두, 두, 알바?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김비서? 지금 당장 탑팀 집합시켜. 제가 이 밤에 탑팀 여러분들을 부른 이유는 간단해요. 저 학생이 내일 오후 다섯 시까지 썬더대학에 발도 못 붙이게 해주세요.
네, 오직 썬더그룹 오너 일가를 위해 일하는 탑팀 헤드 나원걸. 무조건 임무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앨리스한테 good idea가 하나 있어요. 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소룡 추리닝만 입고 다니거든? 그거 다 없애버려. 그럼 외출 안 하지 않을까?
어?
야, 너 왜, 왜 그래? 정신아.
너 이제 귀찮아서 바지도 안 입고 다니니?
아니, 어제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나 봐요.
뭐? 뭐? 도둑? 도둑?
내 소중한 추리닝을 다 훔쳐갔어요.
아니, 그 더러운 걸 왜?
아, 아무튼 두 분도 뭐 없어진 거 없나 잘 살펴보세요. 아버지,
응, 응, 응. 아들 뭐 얘기해. 어, 뭐든 들어줄게.
저 옷 좀 빌려주세요.
어머, 왜 저렇게 멋져?
새끈하긴 하네요.
뭐?
아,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어떡해? 어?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저에게 plan B가 있습니다.
Plan B?
대청소한다 그래서 일찍 나옴. 동방서 자려고. 가슴 펌핑? 그런 걸 왜? 이소룡? 어, 혹시 이소룡? 저, 저 잠깐만.
뭐야? 무슨 시츄에이션?
아가씨께서 그러시지 않으셨습니까? 정신 학생의 소원이 이소룡의 이라고. 그래서 제가 어제 이소룡 닮은 사람을 섭외해뒀습니다.
대단한걸?
이소룡의 환생이 컨셉인 저 사람이 오후 다섯 시까지 정신 학생을 유인할 겁니다. 음. 정신 학생과 간격 유지 잘하세요.
선생님.
어디 봅시다. 아이고, 이거는 안 되겠는데. 다 썩었어. 아휴, 망했어, 망했어. 하, 이거 지금 당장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태가 심각합니다.
네?
죽을 병인가요?
급성 치질입니다. 지금 당장 입원 수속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장이요?
빨리 옷 갈아입고 나오세요.
안 되는데. 나 오늘 기영상도 오빠랑 데이트해야 되는데.
정주리 환자분, 정주리님.
선생님! 선생님, 저 일생일대 데이트가 있어서 수술은 내일로 미룰게요. See you tomorrow. 세상에서 제일 센 진통제 주세요.
잠시만요.
아까 정주리 환자분을 진료했던 썬더 종합병원의 안정섭 의사입니다. 어, 뭐 이미 맘먹고 사라지신 분을 찾을 수도 없고 해서 일단 치질 중 데이트 주의사항을 문자로 드립니다. 일 번, 데이트라는 특성상 치질 방석은 창피할 수 있으니 목베개 추천. 이 번, 자전거, 승마 등 엉덩이에 무리가 가는 데이트 코스는 금지. 삼 번, 맵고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은 절대 금지. 피에스 항문이 정말 죽을 만큼 아플 겁니다. 최대한 빨리 내원해 주세요.
안 나오나요?
어. 비둘기도 좀 정리 좀 해줘 거기. 어.
안녕하세요. 오늘 기영상도 오빠랑 우주 데이트미를 찍을 정주리입니다.
아이고, 몸도 약한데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아, 근데 진짜 얼굴색이 좀 안 좋긴 하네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어. 아이고, <laughs> 이거 우리 리더님 오늘 잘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 이 학생이 오늘 데이트할 주인공 사연 보셨죠?
아, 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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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왜, 왜?
안녕하세요, 오빠.
어? 그 썬더대 강실업 접착제 까나리야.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형, 좀 이따. 어, 내가 전화할게. 어. 그 겨자 마카롱. 응? 구덩이 맞잖아요.
네?
아, 그때 내가 마스크 끼고 모자 쓰고 있느라 난 줄 몰랐구나.
아, 무슨 소리신지. 어, 저는 심장이 약해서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병약한 소녀예요. 지금도 심장이 쿵쿵쿵. 그래서 학교 집, 학교 집만 왔다 갔다 하는데 썬더대는 무슨.
에이, 맞는데? 그땐 엄청 씩씩해 보였는데. 혹시 나랑 데이트 뽑히려고 가짜 사연 같은 거 얘...
아! 세상에 닮은 사람이 참 많나 봐요. 기영상도 오빠가 만났다는 저랑 닮은 그분은 건강했나 봐요. 부럽다.
아, 안 통하네.
피디님이 부르시네요. 그럼 전 잠시만.
맞는데. 분명 맞는데. <laughs> 재밌네.
괜찮으세요?
Oh baby, 아무렇지도 않게 나를 보지 마요. 네가 쳐다보면 나는 어쩜 심장이 내려앉아요.